오늘 복음에서 얻는 몇 가지 교훈은 저는 한 세 가지가 떠오르는데, 첫 번째는 그 인과응보에 관련돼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. 불행은 곧 반드시 불행해지는 사람이 그 사람이 죄를 지어서 그런 건 아니다. 어떤 사람들은 죄를 안 짓고도 행복할 수도 있고, 어떤 사람은 죄를 짓고도 불행할 수도 있고, 반드시 죄와 이 불행은 겉으로 드러나는 그 불행은 연결이 되지 않는다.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우리가 모두 회개해야 된다 그런 것. 이것은 모든 사람 이 지구상에 하나도 빠짐없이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 그런 것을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십니다. 세 번째, 이 복음에는 두 가지, 두 파트, 복음의 이 뒷부분은 두 파트로 나눠주시는데, 3년 동안 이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맺지 않으면은 잘라버리자. 이것은 인간들이 쉽게 생각하는 정의죠. 인간의 정의도 전혀 틀린 것은 아니죠. 합리적인 부분이 상당히 많은데, 어떤 계약, 어떤 조건 합의가 되고 통상적으로 사회에서 받아들여지는 그 관습대로 이것이 깨어질 경우에는 우리는 쉽게 이제 단죄를 하고 심판을 하고 하는 인간의 정의죠. 그러니까 하느님께서는 1년을 더 주자. 하느님의 정의입니다. 1년을 더 거름을 주고 둘레를 파서 거름을 주고 더 1년에 주자 하는 것이 하느님의 정의인데, 이 하나님의 정의는 우리가 이 자비라고 알 수 있습니다. 세상 사람들이 이 자비를 이야기하게 되면은 왜 전통적인 오래된 그런 힘없는 단어를 쓰느냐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. 부조리와 불합리와 이런 온갖 이 악들이 판을 치는 그래서 자비라는 것은 하나의 그냥 구석에 던져져야 할 단어처럼 이 시대에 식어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교황 프란시스께서는 몇 년 전에 아니다, 이 자비가 참 중요하다 하고 자비의 해를 선포하기도 했습니다. 이 자비에 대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짓 자비라고 할 수 있는 세 가지가 있는데, 하나는 방임하는 겁니다. 자비라는 것은 좋은 것이 좋고 그냥 듣고 넘어가자, 이런 자비들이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건 거짓 자비이지요. 또 하나는 자비를 강조하다 보면은 피해자보다도 가해자를 더 보호하는 그렇게 되는 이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. 피해자가 우선인데 가해자를 더 자비를 베풀고 가해자가 더 보호되는 이런 거짓 자비가 나타날 수도 있고, 또 하나는 이 정의가 없다. 자비 속에는 정의가 없다. 자비에 대한 이 잘못된 거짓 자비죠. 정의가 빠진 이 자비, 이것도 거짓 자비입니다. 다시 말하면 이 자비는 정의의 정신을 깎아먹고 정의의 정신을 더 둔하게 만든다. 그래서 자비를 이야기하지 말아야 된다. 이것이 세 번째 거짓 자비입니다. 적지 않게 이렇게 운동하는 분들 자비 좀처럼 이야기를 안 하죠. 이 정의의 이 날카로운 이 칼을 휘둘러 하면은 자비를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칼이 무뎌진다고. 그래서 이 정의가 빠진 이 자비, 이것도 거짓 자비입니다. 어떻게 보면은 이 정의는 이 자비가 정의를 더 완성을 시키죠. 정의를 우리가 달성할 수 있다 하는 것은 어떤 사람, 어떤 단체, 어떤 국가, 어떤 부족을 회개시키는 거죠. 궁극적으로. 회개를 통해서 자비가, 정의가 달성되는데, 그러면 회개의 방법에서 우리가 이 생각하는 정말 날칼 칼날같이 우리가 이 감정적으로 격분하고 이렇게, 그것이 하나님의 분노는 아니죠. 감정적인 격분과 하나님의 분노는 엄연히 다른 겁니다. 하나님의 이 분노는 정말 어떻게 보면 자비와 연결이 되고 감정적인 격분하고는 엄청나게 멉니다.
이렇게 사람을 회개시키는 방법도 어떻게 보면 이 자비로운 방법들이 더 효과가 저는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이 정의에 충만하고 정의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이 자비가 그 정의를 도와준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디모테오에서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반대자들을 온유하게 바로 잡아 주어야 합니다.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개시키시어 진리를 깨닫게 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. 또 악마에게 붙잡혀 그의 뜻을 따르던 그들이 정신을 차려 악마의 올가미에서 벗어날 수도 있습니다. 오늘의 그 알렐루야에서는 예수님 이 에제키엘서 바오로 사도의 말씀입니다. 나는 악인의 죽음을 바라지 않는다. 악인이 자기 길을 버리고 돌아서서 살기를 바란다. 우리가 악과 싸우면서 그 대척점에 있는 사람들의 그 악, 이 부정의 부조리를 지적하고 직시하고 해결해야 되지만도 궁극적으로 그 사람들의 정말 구원을 염두에 두고 있는가, 마지막에는 그것을 우리가 생각해봐야 되지 않을까. 최소한 신앙인으로서는 그런 태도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
아멘. 음.